안녕하세요. <laughs> 아, 오랜만이에요. 오랜만인데, 오늘은 이제 슬슬 다시 이제 요리 방송을 이제 시작하려고 하거든요. 그래서 미리 오늘 같은 경우에는, 시험 방송차 간단하게, 이 팬 같은 경우에 이렇게 진짜 무쇠로 된 거 있잖아요. 이런 거. 예, 무쇠로 된 팬 같은 거를, 처음에 사용할 때 이거는 그냥 사용하면 안 되거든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시즈닝이라고 코팅을 시켜주는 거예요. 코팅을 시켜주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주려고 하고 있어요. 예. 그래갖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코팅을 안 하고 쓰면은 후라이팬을 오래 쓰지도 못하고, 솔직히 이런 쇠로 된 이런 코팅이 안 된 이런 팬 같은 거 사용할 때는 이게 반영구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이다 보니까 오래오래 써야 되거든요. 이런 팬 같은 경우에 이런 거는. 예? 그래갖고 이걸 어떻게 시즈닝 하냐. 시즈닝 하는 건 솔직히 어려울 게 없어요. 그러니까 우선 이런 <clears throat> 키친타올이죠? 네, 키친타올에다가 오일을 두를 거예요. 오일을 살짝 이렇게 발라줘, 이렇게 발라준 다음에 오일을 갖고 이렇게 싹 문대줘요. 다 안쪽을 오일을 이렇게 식용유나 아무 오일이나 상관없어요. 예, 싹 이렇게 문대줘요. 이렇게 문대준 다음에 이렇게 반짝반짝거리죠? 보세요. 뒷면은 이렇게 반짝반짝하지 않는데 무척 반짝반짝하죠? 이 반짝반짝하게 해가지고 이게 다냐? <laughs> 다가 아니죠? 네. <clears throat> 후라이팬에 달굴 거예요. 후라이팬에다가 얘를 그대로 바로 구워줄 거예요. 이렇게 올려놓는 거야. 이렇게 웬만하면 집에서 하면은 연기가 많이 나기 때문에 환기가 잘 되는 곳에, 환기가 잘 되는 곳하고 그런 곳에 놔두고, 이렇게 팬 같은 거를 돌리는 게 좋아요. 이게 금방금방 되는 게 아니라 금방 할 수도 있어요. 이거 같은 경우에는 얘가 자동 불꽃 조절 기능이 있어갖고 얘 중간중간에 꺼질 거예요, 몇 번. 지금 제가 쓰고 있는 팬은 이건 롯지 팬이에요. 롯지 팬. 명품이죠? 미국 거. 이거 봐, 자꾸 꺼져, 얘는. 얘 꺼지면 자꾸 자꾸 켜주면 돼요. 한 번 더 꺼져봐. <laughs> 다른 거 쓸 거야. 이거 봐. 원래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가 그을려, 이렇게 그을려 연기가 나잖아요. 원래 이렇게 써야 되는데 지금 얘 같은 경우에는 저희 후라이팬이, 저희 레인지 자체가 이게 지금 그런 렌즈예요. 뭐냐, 무슨 렌즈라고 해야 돼 그걸? 안전? 안전 렌즈. 그래갖고 토치로 할게요. 근데 토치로 하면은 이게 골고루 되지 않기 때문에 잘하고 이게 토치를 전문적으로 잘 사용하거나 이런 거를 시즈닝을 몇 번 해본 사람들 말고는 토치로 쓰는 거는 별로 추천을 해주고 싶지 않아요. 예. 토치는 많이 사용해본 사람들이나 사용해가지고 이렇게 시즈닝 하는 거지, 웬만하면 그냥 후라이팬에다가 해가지고 굽는 게 훨씬 더 편해요. 토치로 하면 금방 돼요. 근데 이렇게 시즈닝 해놓고 하면은 눌러붙지도 않고 오래 써요. 자, 보여드릴게요. 연기 막 나죠? 네, 무쇠 후라이팬은 이렇게 해가지고 시즈닝을 해줘야 돼요. 여기 보면은 기름이 거의 없죠. 기름 같은 게 거의 없죠. 없을 정도까지 해줘야 되는 거예요. 근데 보통 집에서는 웬만하면 가스레인지에다 해가지고 올려놓는 게 제일 편해요. 올려놔가지고 연기가 나기 이게 연기가 이제 올라오기 시작한다 하면은 코팅이 어느 정도 돼요. 찬이 형 아직 지금 못 팔았어. 지금 시작이야. <laughs> 이렇게 놔둬놓으면은 저희 거 안전이라서 하는데 지금 연기가 살살살살 올라오거든요. 다 된 거 이게 아까 제가 다 했기 때문에 이렇게 연기가 이렇게 싹 올라오기 시작하면은 시즈닝이 된 거예요. 이 상태에서 바로 놔두냐? 아니죠. 이 상태에서 씻어야 돼요, 원래요. 이 상태에서 씻는 거죠, 이제. 물로만 해가지고 딱 씻는 거예요. 제가 물로 잠깐만 씻고 올게요. 네, 물로 씻었어요. 물로 씻은 다음에 중요한 거는 이 시즈닝을 한 다음에 중요한 거는 다 한 다음에 물로 닦은 다음에 바로 무쇠팬 같은 경우는 바로 닦아줘야 돼요. 물기가 남아갖고 이렇게 보관하는 게 아니라 내가 하는 거야. 이렇게 해가지고 닦아주시는 거예요. 물기를 무쇠팬 같은 경우에는 물기를 딱 닦아주세요. 물기가 하나도 없게. 네, 이렇게 하면 되는 건데 다른 게 없어요. 왜 무쇠팬을 쓰시는지 아시죠? 무쇠팬 같은 경우에는 오래 쓰고, 그리고 이거 같은 경우에는 맛 같은 거 있잖아요. 맛 같은 게 좀 틀려요, 솔직히 진짜. 바로 무쇠팬이 또 뭐랄까 <clears throat> 맛을 제대로 살려주면서 바로 직화로 굽는 그런 그냥 가스불에 달구면 돼. <laughs> 나도 보고 싶어다. 다 보고 싶네. <laughs> 그러니까 가스로 하는 거예요, 원래. 나 같은 경우에는 원래 지금 저희 집 같은 경우에는 이게 안전 해가지고 뭐 자동 불꽃 조절 장치가 있어갖고 중간에 이게 꺼졌거든요. 후라이팬이 해가지고 불이 꺼지는데 웬만한 집에서 불이 안 꺼지잖아요. 근데 이게 꺼지지 않는 상태에서, 그렇죠. 네, 대장간에서 칼 강상하는 당근이랑 비슷한 거죠, 이게. 그러니까 이거를 자스민, 스민아, 자스민. 오빠가 이거 구매좌표 올려줄게. 거기 오면은 다 나와 있어. 이게 9인치하고, 8인치하고 9인치 있나? 아무튼 9인치하고 10인치 있나? 아무튼 그럴 거야. <clears throat> 솔직히 롯지팬이 되게 명품이에요, 얘는요. 서부 영화 같은 거 보면은 이렇게 막 어디 이렇게 막 캠핑 같은 거 하면서 딱 올려놓는 게 거의 다 롯지팬이에요. 미국 그런 서부 드라마, 서부 영화? 그런 거 보면 이런 무쇠로 된 그런 걸로 쓰거든요. 그러니까 여기다가 음식을 해가지고 먹으면은 약간 좀 어떻게 보면은 이거요? 지금 49,900원이요. 5만원 <laughs> 도 안 돼요. 예. 원래는 더 비싸요. 원래는 한 9만원 돈 하거든요. 거의 10만원 가까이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. 제가 롯지팬 같은 경우 10만원 돈 가까이 하는 것도 아는데, 이거만 드리냐? 이것도 이것만 드리는 것도 아니야. 또 이렇게 막 이 거치대도 주거든요. 근데 거치대는 내가 옆에 안 갖다 놔가지고 잘 못 보여주겠어요. 이게 정말 좋아요. 제가 봤을 때는 다음에는 제가 요리 방송하면서 이걸 가지고 고기 굽는 거나 아니면 다른 요리 같은 걸 하는 거를 보여드릴 건데, 이동할게요, 잠깐. 네. 아, 그래요? 네. <laughs> 감사합니다. 어쨌든 이 무쇠팬 같은 경우에는, 얘 같은 경우에는 특히 손잡이도 있어야 돼요. 왜냐하면은 네, 라이브예요. 이게 다 열 전도가 다 된단 말이에요. 얘 자체가 무쇠팬에선. 이것도 같이 드려요. <laughs> 이것도 사러 살 때는 사러 사야 되는 거 아니야 생각하지 말고요. 다 같이 드리니까 무쇠팬 같은 경우에는 솔직히 무거워요. 무거워요. 솔직히 무겁고 뭐 손목에 무리 간다고 하는데 무리는 가겠죠. 근데 무겁긴 무거워요. 이거 무겁지만은 그만큼 무거운데 맛은 확실히 틀려요. 그냥 일반 프라이팬하고요. 코팅된 거하고. 그리고 이걸 집에 놔두면 좋은 게 뭐냐? 도둑놈이 들어오면 이걸로 쳐버리면 그냥 가는 거예요. 땅 치면 머리 한 대 맞으면 죽어요. 피 질질 흘리면서. 예? 농담이고 웃자고 한 소리고요. 어쨌든 이게 무쇠팬을 저는 선호하는 편이라서, 예. 무쇠팬 같은 경우에는 나중에 조리할 때도 나중에 다 다시 말씀드리겠지만은 충분히 달군 상태에서 요리를 해야지, 그냥 처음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똑같다고 똑같이 그냥 보통 그냥 일반 프라이팬하고 똑같이 생각하면 안 돼요. 일반 프라이팬처럼 똑같이 그냥 나는 뭐 싹 넣어놓고 그냥 해가지고 하면 다 눌러붙어요. 안녕? <laughs> 다 눌러붙기 때문에 무쇠팬은 충분히 예열을 한 다음에 쓰는 거예요. 왜 예열을 하냐? 예열을 시킨 다음에 하면은 솔직히 맛있는 음식 하려면은 약간의 기다림은 있어야지. 처음에 약간의 기다림이 있다가 그러다가 이제 이렇게 해가지고 요리를 쿠킹하는 거죠. 오늘 또 쿠킹하는 거를 보여줬으면 좋겠는데, 제가 요즘에 운동하고 이렇게 하는 것 때문에 제가 저녁을 잘 안 먹어요. 진짜 제가 믿고 하는 거, 저 믿고 해도 돼요. 준호야, 형 믿고 해. 그냥 진짜로 나는 형이 뭐 구락 가는 거 없잖아. <laughs> 그래갖고 제가 봤을 때는 무쇠팬은 하나 정도는, 한두 개 정도는 집에 있는 게 유용하게 쓰이실 거예요. 안녕하세요. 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웬만하면 존댓말 쓸게요, 이제요. 다 아는 사람들이지만은 존댓말 쓸 거예요. 그래야 되는 것 같아. <coughs> 오랜만에 방송했는데 그래도 사람들이 조금 들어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. 이제는 제가 슬슬 이 구매 좌표는 제가 이거를 이제 올리면은 이 동영상에 올리면서 올리는데 글에다가 구매 좌표가 있을 거예요. 네, 구매 좌표 그거 누르고 구매하시면 돼요. 두 가지 사이즈예요. 두 가지 사이즈가 있으니까 나는 조그만 거 1인용으로 쓰고 싶다면 조그만 거 쓰시고, 난 좀 많은 요리를 해가지고 좀 같이 먹어야 된다 하면은 큰 거로 사셔갖고 2인용으로 쓰시면 될 거예요. 네, 요리 방송은 제가 계획하고 있는 거는 지금 주마다 주에 한두 번씩은 하려고 그래요. 요리 방송을요. 주에 한두 번 정도는 해가지고 집에서 옛날처럼 한 번에 이렇게 쉽게 쉽게 여러분들이 알다시피 그냥 한꺼번에 다 후다닥 해가지고 후다닥 해가지고 맛은 싹 올라오게끔 만드는 그런 쉽고 간편한 요리를 다시 이제 슬슬 다시 시작할 거니까요. 그리고 한국 전통 음식 같은 것도 이제 제가 옛날 음식을 복원한 게 좀 많아요. 그런 것도 좀 선보이고 또 새로운 음식도 많이 하겠습니다. 아람이 안녕. <laughs> 네. 죄송합니다. 알람 설정해 주시고 이제 앞으로 계속 일주일에 한 번씩은 방송을 할 생각이에요. 요리 방송을요. 네, 요리 방송 할 거니까 이 동영상 끝나고 나면 올라오는 구매 좌표로 들어가셔서, 예, 그거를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구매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러면은 오늘 방송은 간단히 요리 방송이 아니다 보니까 이렇게 뭐 하고 이렇게 하는 것보다는 할 수가 없으니까, 예, 오늘은 아유 감사합니다. <laughs> 할 수가 없으니까 시즈닝 하는 법을 가르쳐드렸는데, 그리고 꼭 주물팬을 사시면은 귀찮더라도 주물팬은 꼭 시즈닝을 해야 된다는 거 꼭 아시고, 만약에 저기 녹을 쓸고 막 이렇게 막 녹슬고 오래되고 하면 한 번 더 시즈닝 하면 돼요. 무조건 얘는 심폐소생술 같은 거예요. 시즈닝은 살리는 거예요. 그렇기 때문에 내가 파는 거예요, 다. 그러니까 시즈닝 하는 방법 가르쳐드리니까 집에는 만약에 주물팬이나 주물팬을 막 새로 사셔갖고 구입하시면은 처음에는 시즈닝을 하셔야 된다. 그 방법을 제가 설명해 드린 거예요. 네, 그럼 네, 제가 뭐 판매하는 겁니다. 제가 이렇게 저 믿고 이렇게 사시면 되고요. 솔직히 제가 이거 같은 경우에는 주물팬이, 이 롯지 주물팬 같은 경우에는 제가 인증하는 거니까 쓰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. 네. 어쨌든 너무 오랜만인데 많이 와주셔서 감사하고요. 옛날 같았으면 뭐야. 공 하나 더 붙어야 되는데 뒤에. <laughs> 뭐 제가 안 한 거, 안 하고 이렇게 막 그냥 건성건성 막 좀 힘들게 이렇게 지낸 그런 것도 있으니까, 방송 안 하고 했던 거 그런 잘못도 있으니까 앞으로 계속 할 거니까요. 많이 오시고 많은 공유해 주시고, 나중에 구매좌표 들어가셔갖고 어떤 건지 한번 확인해 보세요.
판때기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네, 이겁니다. 틀리죠? 아니, 아까 처음하고 얘 코팅이 된 거라서 틀려요, 완전히. 앞뒤가. 속은 코팅을 시켰고 뒤는 코팅이 안 된 거고요. 네, 어쨌든 이렇게 해가지고 방송을 우선 오늘 방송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